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생이라는 파도 위에서 우리 모두가 겪는 웃픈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살다 보면 정말 절묘한 순간들이 찾아오잖아요. 예를 들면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밤새워 준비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목소리가 complètement 잠겨버린 거예요. 아니면 용기 내서 고백하려고 꽃다발을 들고 나갔는데 하필 그날따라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거죠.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인생은 예측 불허의 타이밍으로 가득 차 있어요. 돌이켜보면 웃음이 나오는 이런 순간들, 사실 그때는 얼마나 당황스럽고 힘들었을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모든 순간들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인생의 다채로운 색깔을 더해주는 소중한 경험이 된답니다. 기회라는 것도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죠. 마치 파도처럼 밀려오는 기회는 잡는 사람에게는 멋진 서핑이 되지만 놓치는 사람에게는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지 않고 도전하는 용기, 그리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긍정적인 마음인 것 같아요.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과 타이밍의 연속이에요. 완벽한 타이밍은 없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분명 멋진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때로는 기다림이 필요하고 때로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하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을 믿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파도 타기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 모두 긍정적인 타이밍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일이라도 좋으니 미뤄왔던 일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분명 예상치 못한 즐거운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